아, 이건 또 뭐야?
와, 지,
이건 매칭의 상태가 씨.
와, 씨.
<laughs> 이,
아니 매칭이 왜 이래? 안녕하세요.
매칭 개쓰레기네.
<laughs> 진짜 다이아 마스터, 그랜드 마스터, 상위 오백 등.
안녕하세요. 아, 근데 아까 제가 부계로 돌렸거든요? 삼천삼백삼십삼 점으로 돌렸는데 사천이백 점 평균 걸렸어요. 새벽에.
기가 막힌다.
그래서 진짜 개쓰레기 같은데? 평점? 막바지라서 이런.
메도우이, 에이, 맞지?
아, 지금 던지는 사람 존나 많아요. <laughs> 아까 봤는데. 아까 일부러 막 다이아 찍으려고 하는 사람 많았어요.
와. 어, 맥크리님, 맥크리님 본캐 점수 어디세요?
던지는 사람 존나 많아.
예. 개잘 쏘시네. 아니, 그니까 본캐를, 아니 그렇게 하면 제가 어떻게 알아요? 본캐를 알려달라니까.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
<laughs>
안 알려줘.
아, 비싼 남자.
지금 방송 중에 사, 아, 방,
에이, 나 라인 할 거야. 흥치풍. 아, 호그 할까? 아, 근데 라인 해야겠지.
아프리카, 켜- 아프리카 켜서 OverWatch.
아, 디바 있으면 또 하기 싫은데, 게임.
와, 진짜 매칭 왜 이래? 갑자기?
일 층 왜 백삼십 점 베이스, 이거 평균으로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다이아, 마스터, 그랜드
완전 아, 여기 높아요?
<laughs> 점점 쓰레기 되는데요?
마스터, 상위 오백 등이 동시에 있는 마탱이 간
<laughs> 와,
순간 본캐 돌린 줄
매칭이다.
소름이다, 이거.
알았어.
이 층에 뭐 있어요? 이 층.
오케이.
아, 예, 십사 퍼센트.
뭐야, 이거.
겐지 있고, 맥클 있고, 겐지 맥클의 라인까지.
일당
저 설정 했어요.
아, 튕겨내기 많이 맞았다. 방벽 깨져요?
네, 들어, 바로 들어올 것 같아.
방벽 깨져요?
네네네.
겐지, 겐지 컷. 방벽, 우리도 방벽 깨, 방벽 깨.
우리 방벽 너무 딜이 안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뒤에 젠야타 맥크리. 맥크리 반피.
그러죠. 하나 장전.
조심, 조심.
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따게.
하나 재우고.
나이스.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방벽 오백, 방벽 곧 깨져요.
네, 저쪽 깨짐, 저쪽 깨짐, 겐지.
예. 장전, 장전, 장전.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컷. 제발, 제발. 사리야, 사리야, 사리야. 사리야, 사리야 봐줘, 사리야 봐줘. 사리야, 사리야 반피, 사리야 반피. 제발, 안 돼!
아, 잘못 줬어, 잘못 줬어, 잘못 줬어.
나이스, good, good, good.
아이씨.
사리야 컷, 사리야 컷.
라인이랑 섞였어.
나이스.
나이스. 아싸, 궁 아꼈다.
일삼필, 일삼필.
겐지님 궁 찬 거였어요? 찬 거였어요?
네? 아, 튀었어요.
저쪽 아마 라인도 궁 있을 거예요.
아, 아, 그냥.
이거 방벽 잘 때려주셔야 돼요.
아, 나 라인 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겐지가 받아버리네.
젠야타, 젠야타. 겐지 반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리야 자탄 썼어요, 쟤네. 저한테 일 인으로 썼어요.
네, 확인, 확인, 확인. 왼쪽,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방벽 마-, 잘 때려주세요. 방벽 잘 때려주세요.
집안에 들어간다. 겐지 D, 겐지 D, 겐지 D.
나 죽어, 나 죽어.
지금이다!
자,
아, 대박!
그, 그, 그. 아, 아, 자리 필, 자리 필.
그렇지. 오케이.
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힐 받으시고.
빼요, 빼요, 빼요.
아, 근데 궁 쓰지 말걸 그랬나?
겐지, 겐지 어딘지 몰라요.
저 공 팔십 퍼센트?
아, 이제 매칭 돌리기 무섭다. 이렇게 될까봐.
저, 마스터 가고 아,
아, 이제 저쪽 라인이 궁각 볼 거예요. 궁 최대한 막아줄게요.
네.
겐지 끝까지 안 빼네. 겐지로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 겐지 지금 똥을 하고 있어.
이거 계속 아낄게요. 아끼면서 할게요.
저 조화 걸렸어요?
일단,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체력 먹이고, 술탄 먹였어요.
윈스턴 필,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아빠 컷.
망치, 아, 이거.
아, 큰일 났다, 이거.
아, 나 누웠다.
아, 죄송, 죄송.
아, 나부터 물렸다. 부활, 부활, 부활. 되나? 나이스,
나이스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궁.
사탄, 사탄, 사탄!
살렸어, 살렸어.
사탄!
라인 재우고, 라인 재우고, 라인 재우고.
아니, 아니, 힐.
수류탄 없어, 지금. 수류탄 없어. 지금!
겐지, 겐지 붙었다,
오케이, nice heal.
다 먹었어요.
Nice heal.
겐지 붙었다. 싸워요, 딜 넣어요.
Nice heal.
어디, 어디, 겐지 어딨어?
안 돼.
겐지가 어딨어? 봐줄게요, 겐지.
메르티, 메르티, 메르티.
오케이, 겐지 컷, 겐지 컷. 와, 힐 진짜 좋았다.
메르, 메르티 살았다, 메르티 살았다.
메르시. 아, 진짜 악 메르시다, 진짜. 이건.
<laughs> 안 메르티? 라인 수류탄 먹이, 아이씨.
라, 어, 자리야 컷.
라인 재우고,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다 조질 수 있어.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빼빼빼빼빼빼.
나 믿어. 날 믿어.
이거 상대, 상대 젠야타 빼고 루시우.
아, 잡았어, 잡았어.
와, 메르시님.
라, 라인이 체력 주려다가 상대가 맞아버리네.
메르시님.
그, 메르시 지렸다.
예. 예?
본캐, 본캐 몇 점이에요?
없습니다. 마스터 하고.
아, 뻥치지 마요. 일부러 지금 다이아, 어?
하. 아, 근데 잘하는데, 이거.
양학하러 오셨네. 일부러 놀러 오셨네.
저거 원래 거, 거짓말을 잘해요, 사람들.
이거 저 공각 잡아요, 뒤쪽 공각.
아, 오백이 안에 들면 본인은 아니에요.
어, 저 방벽 깨져요? 이거 겐지 오른쪽 들어왔거든요?
잠깐만, 저 화면 계속 떨어져.
자, 라인 공 줄게요, 라인.
이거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아, 저 빠졌어요.
지금이다!
어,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다음 편!
수류탄.
아, 뭐야, 나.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
라인 수류탄 먹었어요. 여기.
겐지 필!
라, 라인, 아, 라인 줬다.
라인 잡을게, 라인 잡을게.
라인, 라인.
겐지 필, 겐지 필, 거점 겐지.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맞아야 돼. 겐지 필이었는데. 아, 루시오 힐 잘했다.
안 될 것 같아.
이렇게.
아우.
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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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나.
나이스!
나이스.
이거 됨? 이거 됨?
아, 근데 안 되네.
비비나?
저, 저 지금 다 왔, 다 왔거든요? 나 하나만 자르면 된다.
아, 상대,
하나만
아나 잡을게요.
상대 픽 망했어요.
자르면, 하나만 자르면.
이거 가요.
아나 잡을 수 있어, 아나 잡을 수 있어.
한번 비벼봐요, 비벼봐.
고고고고고고. 됐다, 됐다, 됐다.
아나 컷, 아나 컷.
방벽 내릴게요. 아, 씨, 이거 점프했어. 필, 필, 필. 망치 필, 망치 필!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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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제발. 제 트레, 제 트레, 제 트레.
살려, 살려줘, 살려줘.
트레 개피, 트레 개피. 시간 역행 빠졌어요.
트레, 갱, 트레, 갱, 트레, 갱.
트레 거점 안에 시간 역행 빠졌어요.
저 트레 들고 갈게요.
나이스, 모았다.
예.
아, 모았는데 호응이 안 되네.
아, 저
형 저요? 자리님 비비고 계시긴 하는데.
될라나, 이게?
안 될 것 같다, 안 될 것 같다. 어, 트레님
상,
아, 몰라.
죽는다.
상대 몇 없는데, 아, 까비.
죽었어.
뺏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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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겨.
아, 까비, 까비. 아깝다, 아깝다. 괜찮아, 여기서 잘 막을 수 있어요, 우리.
그거 꺼낼까요?
궁도 있고.
아니다, 리퍼 안 꺼낼란다. 맥크리 그대로 쓸게요.
오케이, 오케이. 저쪽 루슈 나왔고.
저 갈리면 좀 갈리면 좀.
공각 볼게. 이거 방벽 최대한 때려주세요.
앞에 빼세요, 앞에 빼세요. 두 명 아직 멀었어요, 가려면.
어, 큰일 났. 오, 다행이다. 도착당할 뻔.
도착했어요.
도착하셨죠?
온다, 온다. 지웠어, 지웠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예 한 번 더 눕혔어.
술탄 매겼어요. 한 방, 한 방.
헐. 아, 잠깐만, 잠깐만.
트레이서, 트레이서 우리 뒤.
뒷라인, 뒷라인 컷, 아나컷, 아나컷, 아나컷.
안 돼, 메르시, 메르시 살았어, 메르시 살았어, 메르시 살았어.
잠깐만, 나 화면, 화면으로 계속 가.
얘네 뒷라인 없어요. 뒷라인 없어. 뒷라인 제가 다 묶어놨어요. 얘네. 그냥 해도 돼요. 힐 없어요, 얘네.
아, 우리도 딜라인 물려가지고 지금.
트레한테 물렸구나.
아니, 까지 마.
트레를 같이 봐줘야 돼.
아, 트레를 다 안 잡힌다. 트레가. 우리가 이거 힐러.
재웠어, 재웠어.
오케이, 납치해 올게요.
라인 좀 줄게요.
납치해 올게.
뒤에 어차피 지금으로 오니까.
납치해 갈게.
조합, 즉사요, 즉사, 오케이.
오케이.
저 비비고 있을게요. 저 비비고 있을게요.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뒤쪽 트, 트레 컷, 트레 컷.
술탄 매기고, 술탄 매기고.
비비면 돼 이제. 비비면 돼, 비비면 돼.
우리 메르시 살아요.
겐지필, 겐지필, 겐지필.
우리가 이겨, 우리가 이겨.
왼쪽에 자리야 잡아요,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와, 근데 상위 오백이 저분 지면 점수 개 떨어지겠다. <laughs>
점수 개많이 떨어져요 저거. 그냥.
진짜 매치 이상하게 돼가지고.
개 많이 떨어지겠다. 시즌 막바지에 진짜.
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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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잠깐만, 저, 저 힐 좀, 저 힐 좀, 왼쪽, 왼쪽 힐 좀, 아나님, 왼쪽.
라인 아마 망치 안 썼으니까 망치 막아볼게요.
왼쪽, 왼쪽, 오케이.
계속 최대한.
네, 잠깐. 뭐야, 겐지필.
뒤에 트레, 트레이서, 트레이서, 뒤에
지금이다!
나 힐 좀, 나 힐 좀, 나 힐 좀,
트레이서.
아,
나 힐 좀! 필! 트레필! 트레필.
아, 죄송.
겐지 재우고, 겐지 재우고, 뒤에 겐지 재웠어,
아, 너무 성급했다.
하나 쓰고, 꺼내도 돼, 꺼내.
재웠어. 뒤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안 돼.
나이스.
나이스. 술탄 매기고.
트레, 트레. 나이스, 컷.
트레저, 트레저.
이러면 이겼어요, 이러면 이겼어. 못, 이- 못 이기면 진짜 이상해.
라인 재우고, 라인 재우고. 안 돼.
잠깐만요. 일어났다. 힐 중.
<laughs> 씨. 막나요, 막나요?
우리 한 명 누구? 지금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우리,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나 이제 곧 도착해요. 나 곧, 곧 도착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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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거기서 한 명만 더 자르면 돼요. 한 명만 더 자르고 막았다,
나, 나 도착 도착 도착했어.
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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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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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제발, 나 필이야! 아!
예, 저, 저 있어요. 나 있어, 나 있어. 아, 죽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이고.
와,
뒤로 뒤로 뒤로.
항상 마지막에 돌리네.
자리야 풀 차징인 거 봐. 도로 싸워서 이겼는데.
이게 마지막 징크스라서. 추가 시간 징크스가 좀 크네요. 저 공차요, 이제? 아나. 겐지, 겐지, 겐지. 좀 이따 겐지 줄게요.
어, 뭐야 뭐야 뭐야. 돌진 이상해.
달라갈 때 주세요. 아, 말하세요.
겐지, 겐지!
겐지 공 뒤. 재웠어.
제발, 나 살려줘.
아이씨.
아, 얘네 나만 보는데, 일부러?
뒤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뒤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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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아나 힐, 아나 힐, 아나 힐.
트레.
아, 왜 그랬지?
이거는
트레이서한테 너무 힘들겠다.
그냥 마트레 해야겠다. 어.
아, 저기,
부활 중.
아, 트레이서 계속 나와.
저기 트레이서가 다 하네.
힐러 보네.
트래필, 트래필.
나이스. 잘 모았, 아.
술타 매기고.
나이스.
맞다, 맞다, 맞다.
트래필, 트래필.
트레 짤.
좋았어요.
라인 줄게요, 라인.
와, 힐러는.
겐지, 겐지 시프트 빠졌어요. 시프트 빠졌어.
이번, 이번엔 라인.
여기 겐지 빠지는 거 잡아. 겐지 빠져.
궁온, 궁온. 이거 우리 궁이, 아, 나, 나한테 안 줘도 될 것 같아. 아, 나한테 줘야겠구나.
어, 누가 줄까요?
이거 바- 라인 방벽만 없으면 되거든요?
얘네 트레드.
방벽 최대한 때려봐요.
그냥 라인 줄게요.
트레, 트레.
아.
트래필.
아,
술타 매겼어, 술타 매겼어, 술타 매겼어.
트레, 트레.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겐지 필 따길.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겐지 컷. 트레, 트레.
맞다, 맞다.
트레 필, 트레 필.
퍽!
아,
자리 없고, 야, 자리 먼저 볼게요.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자리야, 자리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자리야, 자리야.
힐러, 힐러 죽었어.
잠깐만, 아, 씨, 이거.
뒤에 루시.
아, 이거 내가 너무 궁을 이상하게 썼다.
힐 계속, 힐 계속.
아나 장전, 아나 장전, 아나 장전. 장전, 장전, 장전.
자리야 먼저 봐요, 자리야 먼저. 자리야 지금 빨간데.
아씨,
자리한테 이거 다 끊기게 생겼어.
뭐하냐.
우리 메르시 조심. 자리야, 자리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술타 던질게요.
자리야. 자리야 본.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겐지 반피.
아유.
힐 좀.
왜 져? 아니, 뭐,
우리 메르시 죽었다.
트레, 트레.
뭐하냐.
트레이서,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이스, 나이스.
트레 반피, 트레 반피.
아, 부탁당했어요. 오, 뭐야, 살았네? 오케이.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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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컷, 트레 컷, 트레 컷.
아, 저 트레이서.
나이스. 하나씩 하나씩 계속 교환한다, 그지?
자연님 뒤로,
어.
오케이, 오케이.
자연님 뒤로. 힐러 드릴게요. 자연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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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봐야 돼. 자리야, 우리 자리야.
나이스.
라인 공주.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궁을 이상하게 써가지고 계속.
와, 근데 트레 겁나 잘하네.
방벽이 안 부셔지니까 계속 조급, 조급해가지고.
그래서 그래 뒤돌렸던 거고, 포커싱 괜찮아.
아, 계속 조급해져가지고 방벽 안 부셔져가지고. 아, 아, 왜 이러지? 라인
아,
그래도 잘 막은 것, 잘 막은 것 같아요.
때려쳐야겠다.
제가 볼 때. 잘 막았어요.
뭐하지? 뭘 하면 좋을까?
아, 이러려고 라인 했나. 자괴감 들어.
<laughs> 아까 그냥 겐지궁 줘버릴걸. 그럼 막았는데 한 번 더. 아깝네.
아,
괜히 아꼈다가 계속 죽으니까, 아휴.
아, 멘탈. 아, 잠깐만, 멘탈 흔들려.
아, 예, 예, 제가 겐지를 안 줘가지고 아까 전에 제가 안 주고 그냥 죽어버렸거든요. 그것 때문에 아까 님 드린 거예요.
심해 리메이크 된 거 보셨어요?
아, 영상 나왔어요?
네. 궁극기가 이제 그 뭐였지? 쉴드 칠십오씩 채워줘요.
뭐가요?
그 심해 궁이 포탈 비슷한 거 그 깔면은 쉴드 칠십오씩 채워주고 이제 그 패시브로 이십오 방어력 주는 게 아니라 그 라인 방벽 같은 거를 앞으로 쏘아낼 수 있어요.
헐.
전진하는 라인 방벽을.
신기하네.
쿨 타임 팔 초인가? 그 체력은 천.
아, 근데 여기 프레임 드랍이지?
어?
천이나 돼요?
미쳤.
가봅시다.
오케이. 앞에 자리야. 라인하르트.
아, 빡쳐, 나.
나이스.
빡게 맞고야.
그 맥크리님 공업 십 분.
보고 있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오오 뭐야 뭐야 뭐야.
너무 아파. 뭐 맞은 거야? 자리 반피, 자리 반피.
위도 있나? 아니.
호그, 자리 반피, 자리 반피.
하나 장전, 하나 장전.
호그, 호그, 호그 반피. 그랩, 저 그랩, 저 그랩. 아, 아, 살았다.
어 힐러 힐러.
와, 메르시 힐, 나이스. 솔저 필. 솔저 컷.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자리야니 자리야니 기다려.
아나, 아나 봐요.
고고고고.
가져, 가져, 가져.
끌었어! 자리야!
아나 꺼다.
자리야 컷.
나이스,
우리 뒤쪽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저 한바.
뒤쪽에 라인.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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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라인 봐. 라인, 라인.
라인 재우고, 라인 재우고, 카운터, 카운터.
라인 컷, 라인 컷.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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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봐.
너 호그 있어요, 호그 있어요.
호그, 호그 컷.
저, 저. 메르시, 메르시 살아있어. 메르시 살아
메르시, 메르시 안에 있어. 메르시 안에 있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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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메르시 컷!
장놈이.
아.
아나 궁 차요. 아나 궁 돌아요.
네.
아, 아, 이제 좀 스트레스 풀린다. <laughs>
아, 내일부터 떴거든.
어, 저는 전 전판에 스트레스 꽤 쌓였는데.
아, 제 점수까지 오십 점 가져가세요.
저는 지금 한 사 연패하고 일 승 하는 거라서 아마
저는 아마 한 십 점 오를 것 같네요.
점수 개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전 점수 안 올릴걸요? <laughs> 연패 존나 해가지고
<laughs> 점수 보통
디바 나왔어요, 디바.
이제.
이십 점 주긴 하는데 십 점 오를 것 같아.
디바 나왔어요.
디바.
궁 누구, 궁 누구. 아나 궁, 아나 궁
디바 로봇 깨줘, 제발 디바 로봇 깨줘.
오케이, 디바.
먹었어.
Nice, good. 호그, 호그, 호그. 우리 호, 호그 끌어볼게요, 제가.
아, 그냥 줘버렸는데? 그냥 줬는데?
호그 끌, 아이고, 죄송, 죄송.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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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아유, 밀렸다.
호구 재우고. 아씨.
에임이 밀렸다.
뭐지, 이거?
호그 필. 나이스, 나이스. 쟤 피 별로 없어요.
엔진님 기다려.
확인, 확인, 확인.
화물은 한 명 계속 붙어요.
아, 쏘리. 화물 밀고 있어, 밀고 있어, 밀고 있어. 걱정 마요, 밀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겐지, 겐지, 겐지 필, 겐지 필.
화물 한 명 계속 붙어요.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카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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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터.
아.
뭐야.
아, 매트릭스 진짜 딜 안 들어간다.
와, 씹어 먹어버렸네.
와, 자리야 너무 아프다. 디바 로봇.
자리야, 자리야 개빨개요.
아, 나 왜 이렇게 방금 그랩을 이상하게 했지?
자리야 필, 자리야 반피. 자리야 필, 자리야 컷, 자리야 컷.
하나 장전, 하나 장전.
뭐야, 겐지. 겐지 컷.
와, 나이스.
나이스.
부활, 부활. 얘네 부활.
바로, 바로 쓰고. 하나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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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겐지 필, 겐지 필! 나 살려줘! 부활!
이제 자, 우리 메이, 우리 메르시 있어, 메르시 있어.
아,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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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메르시 있어. 적극적으로 들어가.
술타 먹이고.
적극적으로 들어가, 그냥. 적극적으로 들어가. 죽어도 돼, 죽어도 돼.
하나 장전, 하나 장전.
우리 메르시 있어, 메르시 있어. 쫄지 마, 쫄지 마.
이거 하나 뽕 줄게, 그냥.
자, 하나 궁 있어요.
써도 될것 같은데?
하나 궁 있어요.
쫄지 마.
나이스.
궁 안 쓸게요, 궁 안 쓸게요. 그만.
예, 뽕 저, 저 주세요. 저, 맥크리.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이거 거점 밀고, 이거 무조건 밀게요.
쫄지 마, 쫄지 마. 우리 메르시가 있어.
아, 나 두루치기.
우리에겐 메르시가 있어.
뒤에 자리야 있나봐요. 뒤에.
자리야, 내가 잡을게.
메르신, 메르시만 있나요?
자리야, 내가 잡을게.
설마 메르시만
나
아, 샷발 개극혐.
있나요?
따라가야지.
아, 호구 죽었어요, 호구 죽었어.
어! 아, 자리야 필!
아나만 있는데.
자.
아나도 있어요, 아나도. 오케이, 오케이.
아, 로도구님, 그 게임 접으시면 안 돼요?
아, 우리 리스폰 바로 앞이에요, 리스폰.
굉장히 못하시네. 알겠어요. 접을게요.
아, 금화가 마스터한테 졌대요.
에이, 팩트 폭력하지 마세요.
아, 아, 잠깐만.
빨리 오셈, 빨리 오셈.
아, poking해 죽었어.
디바 재우고, 아씨, 먹었네 또. 와,
아, 저 끌려왔어.
아니, 그건 카운터 그랩 해줘야지, 이런 거는.
대박 맞았네.
매너, 매너.
이거 안 하겠지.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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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안 하겠지, 안 하겠지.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니, 지금, 지금 안 돼, 지금 안 돼.
안 쓸게요, 안 쓸게요.
뽕미! 뽕미! <laughs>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살릴까요?
컷, 겐지 컷, 겐지 컷.
살, 살리고 가는 게 낫지 않나?
살려, 아, 살려도 될 것 같은데?
아나님 하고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살려도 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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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봐. 뒤에 자리야 봐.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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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리 보라고, 자리야.
자리야, 술타 먹이고, 컷.
자리야, 자리야 컷.
앞으로 안 나와도 되는데, 지금?
아, 우리, 아, 우리 거구나.
우리 다 잡은 상태였는데.
아, 하나 못 망했어, 망했어.
아, 궁 쓰지 말 걸 그랬나?
아, 괜찮아. 우리 거의 다 밀었구나.
금방, 금방 채울게요, 금방 채울게요. 뭐 있어?
하나 딸피, 하나 딸피. 하나 한 방.
아, 게임 접어야 되나? 류승룡, 류승룡 이것만 봐봐.
술타 먹이고, 술타 먹였어. 그 한 방, 한 방.
아, 죽여버려!
나이스! 됐어, 됐어. 우리 끝났어, 끝났어. 메르시는 제가 끌어서 잡을게요.
자리야.
뒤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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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아, 아, 너무 빠져있다, 쟤.
아나 필, 아나
하나, 세, 수류탄 세 명? 수류탄 세 명.
아, 메이, 메이. 제발, 메이.
필 밴 걸고 힐 넣어.
아, 메이.
와, 나 힐량 봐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호그 그랩 있어요, 이거.
어, 뒤에, 뒤에 자리. 어, 잘못 들어왔다.
어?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어, 뭐야.
뺍시다, 우리 힐러
자리야
우리 메르시 죽음?
죽었다.
우리 메르시 죽음?
필, 자리야 필. 아, 메르시 힐 좀
아, 끌렸어.
재웠어, 재웠어. 살렸어, 살렸어.
재웠으면 깨워, 이렇게!
그렇지! 아,
아, 나 자, 나 잔다.
아, 아.
<laughs> 이번엔 내가 잔다.
기다려, 이거 어차피 제공 막을 거 없거든요?
한번 끌게요.
이거 좀 이따 자탄, 자탄에.
저 궁 있어요, 궁 있어요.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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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겐지 고,
저
제 공업 해드릴게.
겐지 고.
아직 안 갔어, 아직 안 갔어.
저 공업 해.
겐지 힐 받고, 겐지 힐 받고. 힐 받고 가죠, 힐 받고 가죠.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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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자탄 박아, 그냥 자탄 박아.
오.
술타 맺고, 하나 재우고.
아, 방금 때문에 못 들어.
뭐야. 우리 메, 메, 메르시 또 죽었어, 메르시 또 죽었어.
하나 짤, 하나 짤. 아, 뭐야, 힐 줬는데?
메르시 없어, 우리 또. 오른쪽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빼요, 빼, 빼, 빼.
아, 잠깐만.
언제까지 메르시 안, 안 살 거야?
빼, 빼자, 빼자, 빼자.
빼요, 빼.
너무 난, 난전하다 버리면 우리가 손해지.
이번에 자리야 궁 쓰면은 저 호응할게요.
아, 저기는 다이아들이 전부 붙어있구나.
그 뭐지? 자리야님 궁 쓰시고 저한테 방벽 한번 주셔야 돼요. 무조건. 저 궁 진짜 쉽게 끊겨서.
아니, 나 이거 빨대 꽂아놓으면 내 새끼잖아.
우리, 우리 자리야 힐, 자리야 힐, 우리 자리야 힐.
아유.
<laughs>
나, 나 다른 사람 힐 넣을래.
아, 씨, 나도 실수했다.
왼쪽에 메이 숨어있다.
우리가 라인 밀어야 될 것 같은데, 형?
뽕 딩성, 뽕 딩성, 뽕 딩성.
괜찮아요. 이거 궁 한번 빼도 돼.
라인 재우고, 라인 깨우지 말고.
사랴 반피, 사랴 필, 사랴 필. 사랴 컷. 살려줘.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라인 잡아야, 라인 잡아.
리퍼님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컷.
나이스.
힐 좀, 나 계속 힐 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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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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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만 계속.
뭐야, 나 왜 죽어?
공업, 공업 좀, 공업 좀, 공업 좀,
아, 지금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공업 좀.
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싸워, 싸워, 공업 좀, 공업 좀.
지린다. 버스인가 이것이?
됐어요.
다 잡았어. 어!
어?
망치!
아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죽여버리기!
메르티, 뒤에 하나 있어, 오케이?
아, 야, 이거 버스 기가 막히네요.
뒤에 하나 있어, 오케이?
나이스.
아, 아, 돌아, 돌아!
아, 버스 잘 탔습니다.
재우고 때리지 마.
돌아, 돌아!
오케이.
야, 버스 잘 탔습니다. 제가, 네,
알겠습니다.
버스라니요.
그랜드 마스터인 제가
님들 잘한 건데.
제발, 마스터.
다이아에게 버스를 탈 줄이야.
쓰리 잘한 건데.
죄송합니다. <laughs> 난 똥쟁이야.
마스터 안 가보셨어요? 아, 그러네.
오!
마스터 안 가보셨네.
마스터다.
아, 갈 거예요, 아마.
마스터.
어, 마스터요? 어우, 축하드립니다. 몇 점 오르시길래.
아, 나만 다이아야.
아우, 죽어도 아, 님은 괜찮을 거 많을 것 같아, 님은.
다 형님들이야.
아, 난, 난 몇 점일까? 난 몇 점 오를까?
한 이 점 줄 것 같은데?
나 몇 점 올랐지?
<laughs> 아, 그럼 불길한 소리 하지 마세요. 그래도, 그래도 십, 십 점은 주겠지.
아니, 씨발, 삼십 점밖에 안 올라.
아, 십 점은 주겠지, 십 점은.
아, 이거 뭐야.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이야.
십 점은 주겠지? 제, 제발. 난 메르시한테 줄 거야.
야, 아나가 힐량이 좋네.
이 점?
게이드.
몇 점, 몇 점이에요?
인정?
아, 나 궁금해서 보고 갈래.
자, 몇 점이 오를 것인가? 자, 십오 점만 올라도 난 되게 몹시 기분이 좋을 것 같아.
이 점, 이 점.
아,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laughs>
아, 나 시즌 막바지 때 참 기분 좋구만.
음, 시즌 끝나기 하루 남았네, 이제.
네, 내일 새벽에 끝나지 않아요?
아홉 시에 끝나지 않나, 아홉 시?
음, 과연?
아, 아홉 시에 끝나구나. 진짜?
오, 이십 점 올랐어.
아, 이십 점 올렸네?
다행이야.
뭐야.
이십삼 점 올랐네?
이야, 이십 점 올랐어. 넘나 행복한 것.
미쳤네? <laughs> 계속 소름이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이거.